안녕하세요, 최토끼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끔 하는 헤어밴드 스타일링에 대해서 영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저 최근에 머리를 다듬었어요. 머리를 감고 말린 상태입니다. 오늘은 이 헤어밴드로 두 가지 헤어를 보여드릴 건데, 이 흰 밴드는 스포츠용 헤어밴드인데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넓은 하얀 밴드를 잃어버려서 스포츠용으로 구매해왔어요. 이 정도 길이의 밴드가 넓은 이마 커버에 좋으니 이 정도의 길이가 있는 밴드를 선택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흰 헤어밴드부터 스타일링을 할게요. 밴드를 착용만 해도 이렇게 이마가 좁아 보여서 스타일링을 할 때 더 편한 것 같아요. 5대5 정도의 가르마를 타줍니다. 오늘도 미니 고데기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어떤 스타일링을 하더라도 헤어 집게는 필수. 오늘은 머리 섹션을 두 섹션만 나눌 거예요. 옆으로 넘어가는 컬을 만들어줍니다. 식기 전에 모양을 샥 잡아주세요. 오늘도 고데기로 컬의 형태만 만들어주고 있어요. 음악방송을 보는데 아이돌 분들이 헤어밴드 스타일링을 너무 멋지게 하셔서 저도 영상으로 만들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올리게 되었네요. 헤어밴드 스타일링이 밝은 밴드는 통통 튀는 그런 이미지로 만들 수 있고, 색감이 어두운 밴드는 좀 더 느낌 있는 스타일로 만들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넘어가는 형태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해줄게요. 제가 착용한 흰색 밴드보다 더 넓은 타입을 사용하는 게 좋다고 말하는 이유는 넓은 타입의 밴드가 이마 커버도 잘 되고 착용 시 머리를 누르는 그 느낌이 심하지 않아서 좋아요. 남은 머리도 고데기로 넘겨주시면 1차 작업 끝! 앞쪽 뿌리 부분을 잡아준 후 스프레이로 몇 번 뿌린 다음 넘겨주시면 뿌리 부분에 볼륨이 들어가면서 모양이 잡혀요. 스프레이를 살짝 뿌린 후에 볼륨이 없거나 아쉬운 부분을 살짝 비비면 부풀어 오르면서 숱도 많아 보여요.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뒷머리는 밴드를 착용해서 더 동그래 보여서 좋아요. 옆머리도 스프레이를 뿌려줍니다. 잔머리도 눌러주면 흰 밴드 스타일링은 끝! 이마가 더 보이고 싶으면 뿌리 부분을 더 넓게 잡고 스타일링을 하시면 됩니다.
검은 밴드 플러스 반 넘긴 헤어스타일링. 저는 아까 스타일링에서 시작할게요. 3대7, 4대6 가르마가 반 넘긴 머리에는 딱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고데기 처음 가르마를 타실 때 3대7이나 4대6으로 타시면 됩니다. 이마라인 걱정 없이 한쪽을 잡아서 넘겨줍니다. 반대쪽은 아예 내리거나 살짝 올려도 다 예뻐요. 두 섹션을 나누고 스타일링을 했는데 위에 부분의 머리를 살짝 넘겨서 모양을 만드시면 좋습니다. 이 상태로 볼륨이 부족한 부분에 살짝 비벼주시면 반 넘긴 머리도 끝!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